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완화된 방역 조치가 시행된 첫날입니다. 하지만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또 백 명 가까이 발생했는데요. 정부는 또 다른 방역의 시험대가 시작된 만큼 경각심을 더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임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구십팔 명으로 해외 유입 스물아홉 명을 뺀 지역 감염은 예순아홉 명입니다. 수도권에서 마흔아홉 명이 나왔는데 새로운 집단 감염 사례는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서울 서대문구 장례식장과 관련해서 지난 팔 일에 첫 환자가 나온 이후 접촉자 중 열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고 경기 동두천시 친구 모임과 관련해서도 일곱 명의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추석 연휴 모임 이후 연쇄 감염 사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전 유성구의 일가족 모임과 관련해 그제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이틀 사이 열세 명의 환자가 더 나왔습니다. 여기에는 일가족 일곱 명이 포함돼 있고 이 가족 중 한 명이 다니는 어린이집에서 원아와 교사 등 일곱 명이 추가로 확진된 겁니다. 해외 유입 감염 사례도 늘었는데 한국어를 배우러 온 연수생 등 네팔에서 들어온 열세 명이 한꺼번에 확진됐습니다. 이들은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를 가지고 들어왔지만 국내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아 방역당국은 현지 공관을 통해서 검사의 신뢰성을 확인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오늘부터 완화된 거리두기 조치가 시행되는 만큼 개인별 방역수칙을 더 철저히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에서 일 단계로 조정함에 따라 자칫 느슨해질 수도 있는 마스크 착용, 거리두기, 거리두기 등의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실 것을 요청을 드립니다.
정부는 올 가을에는 가급적 영상 등 비대면으로 단풍을 감상해달라면서 국립공원을 방문할 때는 가급적 가족 단위로 이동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티비에스 임현철입니다.